네, 안녕하세요. 버터링입니다. 오늘 제가 이 왕꿈틀이 젤리로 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에 마이구미 올렸죠? 그거랑 똑같은 방법이에요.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통이 필요한데 제가 이거 거치 한번 높일게요. 네, 이렇게 높였고요. 잘 안 보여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여기다가 왕꿈틀이를 잘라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좀 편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가위가 잘 안 들어가지고. 좀 대충 잘라서 속에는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 다 넣어볼게요. 그리고 어차피 양 안 되니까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맛있고 이제 뜨거운 물을 더 하셔야 되는데 저희 집에 뜨거운 물이 정수기거든요. 근데 엄마가 온수 잠금을 모르고 눌렀나 보지 물이 되게 미지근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지 잘 보일까요? 이거를 잠기도록 넣어주세요. 네, 이게 애들이 잠길 만큼 넣어주시면 되는데 좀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소야님 영상 참고했어요. 네, 그러면 좀 섞어주세요. 색깔이 약간 뿌옇게 되는데 젤리가 녹아가지고 그냥 뿌옇게 되는 거예요. 네, 아까는 잘못해가지고 넘어졌는데 네, 이게 대충 보이실 거예요. 보시면 약간 물 색깔이 뿌옇게 됐죠? 이제 이걸 전자레인지에 20초 아니면 30초 돌려주고 올게요. 이제 이렇게 다 녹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애들이 다 밑으로 가라앉았죠? 이제 이걸 섞어볼게요. 이런 덩어리가 있네요.
네, 긁히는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약간 색깔은 약간 오렌지 주스 색보다 약간 더 안 좋은 색이지만 이거 섞이면 괜찮으실 거예요. 네, 지금 대충 다 섞인 것 같은데 네, 대충 다 섞인 것 같은데 아직 안 섞였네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약간 어두운 부분? 네, 그 부분이 아직 젤리가 남아있다는 네, 저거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젤리가 남아있죠. 계속 섞어줄게요. 대충 다 섞인 것 같아요, 이제. 네, 이제 이게 몰드에 들어갈 거니까 조금 식혀주세요. 그리고 네, 한 칸 낮췄고요. 제가 다이소에서 이 몰드를 샀는데 네, 다시 잘 안 보여가지고 또 조절했어요. 이제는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요리 영상을 찍을 때 이렇게 거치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실리콘 빵틀이긴 한데 뒤에 보시면은 머핀이나 빵 종류뿐만 아니라 젤리, 두부, 초콜릿 등을 만들 수 있다니까 한번 사봤어요. 이거 왕꿈틀이 만들려고 젤리. 그리고 제가 좀 베이킹에 관심이 있긴 한데 버터를 샀거든요, 드디어. 근데 엄마가 지금 못하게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건 테이프. 이렇게 실리콘 빵틀이 있어요. 보시면은 되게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고요. 빨간색도 있었습니다. 되게 뭐 계란빵이나 머핀 그런 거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 담아보도록 할게요. 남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여기다가 숟가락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 잠깐만, 잘 안 섞였는데. 네, 진짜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담으니까. <laughs> 어떡해, 흘렸다. 아, 이쪽이 안 섞였네. 얘도 조금만 담아서 이렇게 다 담았습니다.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몇 분이었더라? 한 1시간? 그 정도 녹여주고 올게요. 뿅! 네, 1시간 뒤에 다른 영상에서 봬요. 빠이빠이.